일. 용과 드래곤 쿠키의 모티브는 용과 드래곤입니다. 이. 용과 드래곤 쿠키의 성우는 양석정 성우님이고 출연작으론 마다가스카의 펭귄의 스키퍼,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의 미스터 허브, 포켓몬스터의 게노세크트 등을 맡으셨습니다. 삼. 용과 드래곤 쿠키는 쿠키들이 구워지기 전 고대 생물이 살던 시절에 존재하던 역사상 가장 뜨겁고 붉은 용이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그 힘을 잃고 쿠키의 모습으로 변하여 과거의 힘을 되찾을 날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사. 용과 드래곤 쿠키는 과거 카쿠런 시절 푸른 붉은 용으로도 불렸는데 이때 용사맛 쿠키에게 꼬리를 잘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잘린 꼬리 부분이 워낙 작아 본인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며 일러스트를 살펴보면 꼬리가 잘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용과 드래곤 쿠키는 오래전 우연히 만난 쿠키와 의미심장한 거래를 했다고 하는데 이때 만난 쿠키는 불꽃정령 쿠키였고 용의 구슬의 힘으로 불꽃정령 쿠키를 되살렸다고 합니다. 육. 용과 드래곤 쿠키는 다른 용족 쿠키들과 사이가 나쁘다고 하는데 그중 파인 드래곤 쿠키와는 앙숙인 관계로 서로의 사상을 이해하지 못하고 대립한다고 합니다. 칠. 용과 드래곤 쿠키는 오이스터 가문의 교역품인 황금용과 숙성 주스의 맛을 공식적으로 인정했다고 합니다.